오늘 아침 뉴스의 맥을 짚어드리는 시간 뉴스연구소, 오늘도 두 분의 연구위원 함께합니다. CBS 김광일 기자, 경향신문 박순봉 기자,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첫 뉴스 어디로 갈까요?
김 여사 라인 공방.
여당의 한동훈 대표의 입에서 언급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고 여당 내 공방도 커지고 있고요.
한동훈 대표가 어제 한 번 더 압박을 했어요. 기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최근 발언이 김건희 여사 라인에 대한 정리를 말씀하신 게 맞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한동훈 대표가 공적 지위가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런 분의 라인이 존재한다고 국민들께서 오해하시는 것 자체가 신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라인이 존재하면 안 됩니다. 라고 받았습니다.
예, 예.
그리고 나서 대통령실에서 정면 반박을 했어요.
네.
고위 관계자가 기자들한테 답을 했는데 여사 라인이 어디 있습니까? 반문을 했고 비선으로 운영하는 조직 같은 건 없어요. 대통령실 라인은 오직 대통령 라인만 있을 뿐입니다. 유언비어 같은 얘기를 언론이 자꾸 확대하고 휘둘리면 안 됩니다. 라고 했는데 언론이 확대하면 안 된다라고 했지만 사실상 한동훈 대표가 확대한 거 아니냐 이렇게 에둘러서 비판한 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가 하면 친윤계 5선 권성동 의원도 페이스북에다가 아주 적극적으로 글을 썼어요.
그러면서 권성동 대 한동훈 대표 간의 충돌도 있었는데요.
네.
먼저 권성동 의원이 최근 한동훈 대표의 언행과 관련해서 평론 수준의 정치나 하는 게 당대표와 그 측근의 역할입니까? 라고 문제 제기를 했고 여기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는 탄핵 공포 마케팅 아니냐. 그러니까 왜냐하면 권성동 의원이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계속 이러면 과거 정부의 실패를 반복할 겁니다라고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가 탄핵 공포 마케팅 하는 겁니까? 라고 하면서 예전에 권성동 의원이 이제 박근혜 정부 탄핵할 때 법사위원장 하면서 이제 탄핵에 약간 찬성했던 그런 입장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걸 다시 건드린 겁니다. 그랬더니 권성동 의원이 한 대표 답변은 논점 이탈이다. 도곡동 7인회 같은 한 대표 참모진이 모은 의견이 겨우 그 정도라면 인적 쇄신은 대표실이 우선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남동 7인회에 맞서서 도곡동 7인회라고 또 네이밍을 한 거네요. 권성동 의원.
한동훈 대표가 도곡동 살고 있으니까 도곡동이라고 붙인 거예요.
예. 예.
그랬더니 또 밤에 국민의힘 대표실에서 이거 허위 사실이다. 당대표 음해하는 것에 대해서 유감을 표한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고요. 어제 사실은 국민의힘에서 제일 좀 화제가 많이 됐던 거는 오전에 돌았었던 지라시였어요.
네. 어떤 지라시요?
제목이 일곱 간신. 그러니까 여사 라인 7명의 이니셜, 소속, 직책 이런 것들이 쫙 달려 있었거든요.
이른바 7인회 명단이 돌았군요.
네, 여기에 따르면은 뭐 일명 말씀하신 7인회 해서 뭐 국정기획비서관실, 인사비서관실 이렇게 이 사람들이 다양한 어떤 핵심 부서에 깔려 있다라는 게 지금 전원으로 지금 도는 거고, 사실은 그 멤버들 제가 보니까 다 정권 출범 이후부터 그러니까 여사 라인이라고 해서 여권에서는 다 알려졌던 인물들이긴 하거든요. 뭐 대표적으로는 황모 행정관, 대통령 부부 입장에서는 친구 아들이고 원래 예전부터 그래서 워낙 막역해서 서로 말도 좀 편하게 하고 뭐 이렇게 하는 사이라고 들었던 이제 멤버인데,
네. 그리고 이제 김대남 씨 녹취록, 김대남 전 행정관 녹취록에서도 가장 실세가 황 씨다 이런 이름이 나온 거잖아요.
네, 뭐 가장 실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녹취가 나왔고, 또 최근에 명태균 씨도 사실 이 사람이 운전하는 차량을 내가 예전에 대통령이랑 같이 탔었다, 뭐 이런 어떤 주장까지 하고 있거든요.
네. 왜냐면은 대선 후보 시절에 실제로 비공식 밀착 수행을 한 사람이 이 황모 행정관 아닙니까?
네, 사실 제가 알기로는 운전석보다는 이제 조수석에 항상 앉아 있다고 알고 있었는데, 아무튼 이런 멤버들에 대한 문제 제기가 정식으로 이제 제기가 된 겁니다.
네.
이런 문제 제기가 되고 충돌이 되고 있는 과정에서 다만 독대는 할 거다라는 대통령실의 공지가 어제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재보선 후에 다음 주 초에 있을 거다라고 하고, 다만 대통령실에서는 독대라는 표현은 안 쓰고 제가 좀 눈여겨봤던 거는 면담이란 표현을 썼습니다. 네, 그러면 결국 독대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 아닌가라는 추측도 하게 되는데,
면담이다. 면담하고 독대하고 어떻게 달라요?
독대는 무조건 둘이 해야 되는 거잖아요. 면담은 셋이 할 수도 있고.
아, 아하.
그리고 뭐 구체적인 의제나 형식 같은 것들은 확정되지 않았다라고 발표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혹시 뭐 깨지는 거 아니냐 이런 의구심들이 같이 나오는 거고, 의제가 어떤 게 오를지, 이게 만약에 또 이번에도 그냥 고기만 먹고 끝나면 욕먹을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한동훈 대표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뭐 여사 라인 인적 쇄신 혹은 뭐 여사가 공개적인 활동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이제 의제에 오를 걸로 보이고, 또 하나 친한계에서 얘기하는 거는 지금은 좀 잊혀졌지만 여야 의정 협의체 이 얘기도 반드시 의제에 들어가야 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우, 지금 분위기 봐서는 고기도 안 먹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분위기가 상당히 얼어있는 분위기인데, 자, 박순봉 기자, 대통령실 출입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어떤 부분들 주목해 보고 계세요?
일단 말씀하신 대로 지금 입장차가 좀 굉장히 커요. 한동훈 대표 내지는 친한계 쪽에서는 이번 독대나 혹은 면담에 기대하는 게 굉장히 크거든요. 크게 보면은 의제를 이미 던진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세 가지 의제를 이미 던졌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김 여사 공개 활동 자제해야 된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검찰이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수준의 처분을 해야 된다.
네.
그러니까 기소 쪽의 의견에 가까워 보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아까 언급해 주신 한남동 라인, 대통령실의 인적 쇄신을 해야 된다. 이 세 가지를 얘기한 그런 상황인데, 대통령실은 사실 이미 자체적인 답을 좀 내놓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 돼요.
네. 답이 뭡니까?
그러니까 일단 어제 고위 관계자 표현으로는 이런 게 제일 저는 인상적이더라고요. 대통령실 인적쇄신 뭐가 잘못된 게 있나? 이렇게 고위 관계자가 얘기를 했거든요.
아, 대통령실 인사 라인 뭐 잘못된 게 있나?
이 얘기는 인적쇄신할 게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라인은 대통령 라인밖에 없는데 이제 이 말이 다 그런 것을 대변하는 것이다.
네. 그렇죠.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세 번째 의제를 이미 반박한 상황이고, 그다음에 김 여사 공개활동 자제는 이미 또 대통령실이 답을 내놨습니다.
네.
해결책으로 제2부속실 설치를 답을 내놨거든요. 이거 이제 재보선 이후에 이제 구체적으로 확실히 설치를 하겠다라는 또 그런 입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 대부분의 의제들에 대해서는 우리는 다 해결을 해놨어. 아니면 이건 문제가 없는 거야. 이런 입장을 내놓은 상태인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회담 형식 자체도 저도 아직 독대가 확정적이지 않다라고 좀 느껴져요. 어제 대통령실 쪽에 물어봤을 때는 어제 협상을 시작한 건 맞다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 쪽하고 용산이 협상을 시작은 했는데 대통령실 표현은 이렇습니다.
네.
의제하고 형식은 최종적으로 날짜 정해지면서 확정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의제도 의제지만 형식을 나중에 확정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결국 형식이라는 거는 뭐 독대가 될지 뭐 정진석 비서실장이 배석을 할지 뭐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독대가 아예 깨질 수도 있는 가능성도 완전히 닫혀 있는 건 아니다. 이 부분도 좀 봐야 되고요.
그래요. 네.
그리고 이제 이런 상황들을 보면은 친한계 쪽의 기대치는 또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온도차가 커요. 그러니까 친한계 쪽이랑 얘기를 해보면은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좀 인상적으로 들었던 모 친한계 인사가 하는 얘기는 지금 이 상황, 즉 독대를 자신들이 한 번도 요청을 하지 않았는데 대통령실이 수용을 했잖아요.
네.
그럼 이 얘기는 누가 급하다라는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결국 용산이 급한 거 아니냐.
네.
결국 그렇다라는 얘기는 한동훈 대표가 요구하는 거를 수용할 가능성이 높은데 자신들이 봤을 때는 표현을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김건희 여사를 결국 내줘야 될 거다. 근데 내줘야 되는데 그게 어떤 수준일까를 좀 생각을 해봤을 때는 현실적으로 검찰이 기소하는 건 좀 어려워 보인다.
음. 음.
왜냐하면 검찰이 기소를 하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일종의 레임덕으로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지휘하는 검찰이 김건희 여사 영부인을 기소하게 되는 그런 상황 그림이 좋지 않으니까 검찰은 불기소로 가고 대신에 당에서 여당에서 그 협상을 잘 해가지고 특검을 좀 약화시킨 다음에 이걸 수용하는 정도의 그림으로 가는 게 맞지 않겠느냐.
어.
검찰 불기소, 그다음에 특검 수용 이런 정도로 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데,
아. 그러니까 친한계는 김 여사 특검, 뭐 지금 이른바 이제 여당에서 얘기한 독소 조항들 빼고 김 여사 특검 약한 것을 받는 정도까지는 대통령실이 내줄 거다라는 기대.
그렇게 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런 기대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이게 과연 그럴까라고 하면은 현실적으로 봤을 땐 지금 용산에서 구체적으로 입장을 내놓고 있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싸움이 되는 걸 막겠다 이런 분위기인데 기류가 굉장히 나빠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다 전해드리기 어렵지만 불쾌감들이 많이 드러나고 있고 그 불쾌감이 특히 순방 때 컸거든요.
음, 음. 음. 음.
참모진들이 불쾌감들이 많이 드러냈는데 부정적 기류가 굉장히 상징적으로 제가 좀 눈으로 느꼈던 거는 지난주 금요일이에요. 그때 윤석열 대통령 순방 다녀왔고, 예, 저도 이제 같이 내렸는데 원래 이제 이례적인 장면이 뭐냐면은 공항 도착을 하면은 풀기자가 먼저 나가가지고 취재를 합니다.
네네. 돌아왔잖아요. 네.
그 한동훈 대표나 추경호 원내대표가 와서 이제 맞았잖아요.
네.
그걸 먼저 취재하고 이게 다 끝나고 나면 기자들이 내릴 수가 있어요.
네.
실무진들이나. 근데 그날은 제가 내려보니까 아직 대통령이 내리지도 않은 거예요. 도열해 있는 모습들이 보이더라고요. 한동훈 대표, 추경호 원내대표 쭉 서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내렸는데 내려서 악수 굉장히 짧게 하고 지나가는 거는 영상으로 공개가 됐잖아요.
어허. 예예. 예. 예.
이걸 왜 공개를 했지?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어떻게 기자들은 보는데요?
이런 광경을 보여주려고 한 거 아니냐, 불쾌감을. 물론 이건 이제 해석의 영역입니다. 국민의힘에서 그런 얘기들을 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례적으로 이 장면을 공개했다라는 거는 결국 용산에서는 이런 감정을 좀 숨기지 않는 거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도 그 모습을 숨기지 않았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결국엔 굉장히 좀 상징적인 장면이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들이 또 있고요.
불쾌한 감정.
그리고 또 이제 짚어봐야 되는 게 재보선 이후에 보자라고 했던 거잖아요.
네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친한계 쪽에서는 또 의심을 하고 있어요. 왜 재보선 이후에 보자고 했을까?
어떤 걸요?
결국에는 부산 금정구청장 선거가 좀 좋지 않다라는, 그러니까 물론 이길 거라는 관측이 아직은 지배적이지만 점점 점점 안 좋아지고 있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불안해하는 분위기도 있고, 어제 부산 쪽에 물어보니까 진짜 좀 안 좋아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럼 결국 금정구청장 선거 결과를 보고 나서 독대를 할지 말지 결정하겠다라는 거 아니야? 이런 의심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하.
그러면 힘이 약해진 상태에서 한동훈 대표 당신도 별거 없잖아. 뭘 얘기할 수 있겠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다만 또 여기에 대한 또 해석도 이미 다른 게, 친한계 쪽에서는 만약에 이번에 재보선에서 안 좋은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면 그거 한동훈 대표 탓이야?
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건 윤 대통령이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독대를 재보선 전에 해가지고 화합하는 그림을 만들어줬어야 되는데 그거 안 하고 뒤로 미룬 탓 아니야? 아니면 여러 가지 국정 운영 때문 아니야? 이런 얘기들이 또 이제 오가고 있어서 입장차가 굉장히 좀 치열하고 그 온도차가 큽니다.
아, 복잡하네요. 예, 상황이 복잡 미묘하네요. 이런 상황 속에서 내일 이제 재보선이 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잠시 후에 친한계 김종혁 최고위원 인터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권성동 의원이 도곡동 7인방 <laughs> 이렇게 얘기했는데 <laughs> 그렇다면 김종혁 최고위원도 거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한 입장은 어떤지도 질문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 다음으로 갈까요?
네, 헌재 마비 논란.
예, 예. 어떤 얘기입니까?
네, 헌법재판소가 일단 마비는 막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헌재 재판관이 최소 7명은 있어야지 사건을 심리할 수 있도록 한 그 헌법재판소법 조항의 효력을 정지했어요. 그러니까 완전 꼬여 있었어요. 그러니까 헌재가 위원장 포함해서 9명이 재판관이 심리를 하거든요.
네.
근데 모레가 되면 이종석 헌재소장, 이영진, 김기영 재판관이 퇴임할 예정입니다.
9명 중에 3명이 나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그 3명은 국회 추천 몫이거든요.
퇴임이에요. 네.
그러니까 국회가 추천을 해야 돼요.
기존에는 이 3명이라고 하면은 여야가 한 명씩 추천하고 나머지 한 명을 여야 합의로 했었거든요.
네.
근데 민주당이 22대 국회에서는 우리가 압도적 다수를 했으니 2명을 우리가 추천하겠다라고 이번에 입장을 냈어요.
아, 여야가 한 명씩이 아니라 두 명 다 우리가 하겠다.
네, 170석인데 왜 어떻게 한 명으로 하냐?
민주당이.
그럼 기계적으로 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국민의힘이 무슨 말이냐? 그동안 했던 관행이 있는데 라고 하면서 부딪혀 왔고요. 아시다시피 최근에 인권위원 사태로 신뢰 문제까지 양쪽에서 생기면서 이제 꼬였어요.
그렇죠. 네.
물론 이제 최근에 여야 지도부가 좀 의견 접근을 나름대로 하고 있다고 제가 듣기는 했는데, 근데 이런 상황에서 또 국감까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 헌법재판관을 추천하려면 본회의를 열어야 되는데 본회의 열 수가 없잖아요, 지금.
네. 네.
그러면 11월에 국감이 끝나고 나서 추천을 해야 되고 그때 인사청문회하고 그러면은 이제 헌법재판소 너무 이제 길어지는 거잖아요.
인사청문회 해야지. 예. 아이고. 그러네요.
근데 문제는 헌재 법상 6명이서는 심리할 수가 없게 돼 있어요.
7명 이상은 돼야 돼요.
그렇죠.
예.
헌법재판소법 23조 1항에 재판관 7명 이상 출석으로 사건을 심리한다 이렇게 아예 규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거의 한 연말 가까울 때까지는 헌재가 올스톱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우려가 됐었는데, 그랬는데 최근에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여기에 대해서 가처분 신청을 냈거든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탄핵 소추돼 갖고 심리 중이잖아요.
걸려 있으니까 자기 사안이.
그럼 언제까지나 직무정지 돼 있어야 하냐라고 하면서 걸었는데 그 결과가 어제 나왔습니다.
예.
헌법재판소 재판관 전원일치 의견으로 이 헌재법 23조 1항은 효력을 정지한다.
아.
신청인의 재판받을 권리에 대한 과도한 제한이다 라고 이제 판시를 했고요.
네.
이 이진숙 위원장 외에도 이렇게 되면은 다른 사건들까지도 다 적용이 됩니다.
예, 예.
6명으로도 할 수가 있어요. 다만 일각에서는 사실 이 자체는 좋을 수 있는데 사실 이렇게 7명 이상 하자고 했던 건 나름의 어떤 절차적인 것들을 지키자라고 했던 건데 헌재 스스로 이제 이런 정족수 문제에 대해서 너무 이제 편의주의적으로 해석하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같이 나오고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기 전에 국회에서 이런 문제를 예상해서 빨리빨리 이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좀 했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왜 여기까지 오게 됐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되네요.
네.
박순봉 기자.
이게 정무적인 지점에서만 좀 따져보면은 여당 입장에서는 좀 한시름 놓은 상태입니다.
네.
여당에서 많이 걱정들을 했던 게 뭐냐면은 헌재를 민주당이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쭉 해왔었거든요. 이제 6명이 되게 되면은 헌법재판소가 결정을 못 내리는 상황이 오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어떤 상황이 벌어지게 되냐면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방통위원장 직무가 정지돼 있는 상태잖아요.
예. 예.
이런 식으로 다른 장관들도 직무를 다 정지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 탄핵은 지금 민주당만의 힘으로도 가능하니까.
네, 자체 의결이 가능하잖아요.
예, 예.
그럼 모든 장관들의 직무를 정지시켜서 탄핵안을 헌재에선 결정을 못 내리고 그럼 다 직무정지돼서 멈춰버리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으니까 이 국회 탄핵안이 굉장히 파괴력을 갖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잖아요.
헌재에서 다 막히는 상황으로. 그러네요.
그래서 아마 민주당이 이 헌재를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냐, 여당 쪽에서 이런 우려를 했던 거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는 한시름을 좀 놓게 된 거고요.
그리고 사실은 이 직무정지 시켜서 좋은 것뿐이 아니고 헌재가 무력화되면 야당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장점들이 몇 가지가 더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탄핵안을 처리해가지고 예를 들어 결론이 뭐 기각이 나왔다라고 하게 되면은 역풍이 불 수가 있잖아요.
어떤 거요?
민주당이 너무 과했네. 민주당이 추진한 탄핵안은 좀 오버했구나. 이런 분위기를 만들 수가 있는데 그 결론을 안 봐도 되는 상황이 올 수가 있잖아요.
네. 안 나니까 결론이.
그러니까 여당 쪽에서는 그런 것도 좀 걱정을 했던 거고요. 그래서 이제 여당 쪽에서 나오는 얘기는 결국에는 이 인권위원 부결도 당시에는 뭐 그 인권위원 이제 한석훈 위원의 문제 때문에 야당에서 뭐 자율투표로 인해서 부결시켰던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런 상황을 좀 염두에 둔 거 아니냐 이런 의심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서로 못 믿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결국엔 그러면 우리도 못 받아 이렇게 국민의힘 나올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헌재 헌법재판소 이제 이 헌재들도 헌재 판관들도 결국에는 이제 안 하게 되는 그런 가능성이 좀 있을 수 있다라고 봤던 거고, 그런데 이제 이런 지점은 좀 깨졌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네.
이제 앞으로 좀 상황들을 보면은 이제 헌재를 둔 힘싸움은 좀 계속될 걸로 보여요. 왜냐하면 이제 여당 쪽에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시각이 민주당이 좀 탄핵을 해가지고 빨리빨리 다음 선거를 치르려고 하는 거 아니냐, 다음 대선을 치르려고 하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 거고, 그 탄핵의 가장 결정점에 있는 거는 이제 헌법재판소잖아요.
대선. 예.
그러니까 자신들이 원하는 인적 구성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는 과정에서 대통령의 또 거부권, 재의요구권이 사용될 가능성까지 있습니다. 또 이렇게 되면은 정치의 새로운 뉴 노멀이라고 할까요? 인사 문제에 대해서는 그래도 합의해서 처리하던 방식이 완전히 깨지는 그런 상황이 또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헌재가 진짜 또 태풍의 중심에 들어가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근데 정치권에서 이 헌법재판소를 놓고 돌아가는 분위기 얘기해 주셨습니다만 헌법재판소에 정치적인 사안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재판들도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 때문에 헌재가 마비된다, 막힌다, 이거는 글쎄요, 그렇게 정치적으로 흘러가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되고 뭐 늘 얘기하는 뭐 정치의 사법화는 막아야 되는 상황인 거죠.
예. 세 번째 이슈 넘어갈까요?
노태우 비자금 논란.
노태우 전 대통령의 비자금 의혹 논란이 계속되네요.
5.18 기념재단이 노태우 전 대통령 일가의 비자금 은닉 의혹과 관련해서 노태우 전 대통령의 부인 김옥숙 여사 그리고 딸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관장 등을 검찰에 고발을 했어요.
네. 예.
900억 메모가 발단이었어요. 그러니까 노태우 전 대통령 딸인 노소영 관장이랑 SK 최태원 회장 간의 이혼 소송이 있었잖아요.
네.
이때 노소영 씨 측에서 어머니인 김옥숙 여사의 메모를 제출했었습니다.
제출했어요.
네, 그 메모에는 선경그룹, 그러니까 SK죠.
네.
선경그룹의 300억 원, 그리고 정 실장 30억 원, 노 회장 150억 원, 이렇게 이쪽에다 이런 것들을 좀 준다라는 취지의 메모가 담겨 있었는데 법원에서는 이 노태우 비자금으로 추정이 되는 300억 원이 SK 측에 건네졌다.
그리고 이게 SK 성장의 발판이 됐다라고 하면서 최태원 측이 노소영 측한테 1조 3,800억 원을 지급하라라고 판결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혼 소송에서는 그렇게 쓰였던 메모인데 5.18 기념재단에서는 이제 그 부분을 봐라. 저게 바로 비자금 300억 원이다. 요렇게 본 거죠?
그렇죠. 그리고 말씀드렸던 노 회장 150억 원, 요건 또 이제 아들 노재원 씨 얘기일 텐데 노재원 씨 공익법인에 불법 증여한 거 아니냐 해서 다 치면은 비자금 규모는 엄청날 거다. 검찰이 수사해라라고 고발을 한 겁니다.
예. 야, 이거 또 복잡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비자금 공방?
네, 이 비자금을 2심에서 인정을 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모든 문제들이 촉발이 된 건데, 근데 이제 진실공방 양상도 좀 있습니다. 그 노태우 전 대통령 측근이 어제 인터뷰를 했는데 그 핵심 내용을 보니까 이게 오히려 SK에서 노태우 전 대통령한테 주려고 했던 비자금이었다. 반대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노태우 전 대통령한테 SK 측에서 건네려고 만들어준 가짜 증빙이었다.
네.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법원에서 판단을 내린 거는 노태우 전 대통령이 비자금을 SK 쪽에 줘서 그게 일종의 시드머니가 돼가지고 SK가 이렇게 성장을 했다라고 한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기업을 성장시켰다.
근데 지금 노 전 대통령 측근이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 반대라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실제로는 건네지지도 않았다. 그러니까 일종의 증빙 서류일 뿐 의미가 없었다. 그리고 그 반대의 의미로 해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진실공방 양상도 한 가지 있고요.
예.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이 좀 이제 궁금하더라고요. 이거 자체가 그러면 어떻게 봐야 되는 건가? 이혼 전문 변호사한테 물어봤는데, 왜냐하면 이 부분을 검찰이 수사를 해가지고 사실을 결론 내렸다라고 보긴 좀 어렵잖아요.
네.
그냥 재판부가 이 과정 중에 증거들을 보고 아 이건 비자금이 맞네 이렇게 결론을 내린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 사실의 그 영향력이 어느 정도 되는 거냐라고 물어보니까 뭐 상당한 권위가 있다라고 보긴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재판부에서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대법원에서 바뀔 가능성은 있지만 사실심이기 때문에 상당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이게 대법원에서 깨지지 않는 이상은 이제 사실로 인정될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근데 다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다시 이걸 수사를 할 수가 있느냐 이런 문제들을 좀 물어보니까 그건 좀 어렵다라고 해요.
네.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소급효, 그러니까 소급의 문제가 한 가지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관련자들도 대부분 또 사망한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걸 뭐 실체적으로 더 밝힐 수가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의문점이 법조계에서도 있는 상태입니다.
결국 이혼 소송에 이제 어떻게 이것이 해석될 것이냐 그 문제가 남은 거네요.
네.
다시 수사가 시작된다기보다는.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시청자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않으셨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평일 아침 7시 10분 실시간 라이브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